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운동에 앞장서며 보수진영의 주요 스피커로 부상한 공무원 시험 한국사 일타 강사 전한길 씨가 최근 전남 광주를 찾아 절친이 저보고 쓰레기라고 한다라고 언급한 가운데 이 같은 발언을 한 당사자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친구로서 반드시 해줘야 했던 말이라며 자초지종을 밝혔다. 입시 전문가 김호창 업스터디 대표는 이십사일 오후 페이스북에 장문의 입장문을 올려 오늘 신문에서 전한길이 가장 친한 친한 친구조차도 자신을 쓰레기라고 한다는 기사를 보았다며 저는 친구가 정치적 색깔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걸로 친구끼리 의가 상한다면 그건 진정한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한길이가 윤석열을 옹호할 때도 그래서 많은 이들에게 비난을 받을 때도 그에게 마음 상하지 마라 건강부터 챙겨라라고만 했다고 했다. 이어 제 마음은 타들어갔지만 전혀 내색하지 않았다. 저는 저와 정치적 색깔이 다르다고 친구를 쓰레기라고 하지 않는다며 그런데 그가 광주에 내려가서 계엄령을 옹호하겠다는 기사를 보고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었다고 했다. 김 대표는 전한길이 대구에서 파산을 하고 저에게 왔을 때 자기가 빈털터리가 되자 가장 친한 친구도 자신을 박대했다고 했다. 저도 파산 직전이었지만 그를 우리 집 원룸으로 데려와 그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재워주고 먹여주고 했다며 그가 재기를 하겠다고 돈이 필요하다고 이리저리 재력가를 만나러 다닐 때 저는 항상 그를 데리고 함께 가서 함께 구걸을 하다시피 했다. 그의 와이프마저도 대구에 남겨두고 서울로 올라와 마지막 파산의 끝에서 자살을 선택하려 할 때도 저는 그의 옆에서 밤새 뜬 눈으로 그를 잡고 놓아주지 않고 지켰다고 했다. 김 대표는 형제를 잃고 부모를 잃은 그들 앞에 가서 계엄령이 계몽령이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악랄한 조롱이라며 그래서 그에게 광주에 가지 마라. 가려면 가서 사죄해라. 너가 광주에 가서 그 사람들에게 계엄령을 옹호하는 말을 하는 것은 세월호 때 자식을 잃은 부모들이 단식을 할 때 바로 그 옆에서 짜장면을 배달시켜 먹으며 희희덕거리던 일베놈과 다를 것이 없다. 너가 간다면 정말 쓰레기다라고 했다고 했다. 또 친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그걸 잘못되었다 말하는 것이 친구다. 제가 전한길에게 쓰레기라고 한 것은 정치적 입장이 달라서가 아니라 그가 쓰레기 같은 짓을 계속하고 있기에 친구로서 반드시 말해줘야 할 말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다며 아마도 한길이는 제 페북을 지금도 보고 있을 것이다. 한길아, 너가 내게 쓰레기라는 소리를 들은 것보다 내가 너에게 가장 큰 욕을 한 것은 내 장례식에 오지 말라는 말이다. 내가 전두환을 싫어하는 것은 학살자여서이기도 하지만 죽을 때까지 반성하지도 않고 죽은 것이다. 너도 반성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서도 너 볼 일은 없다고 했다. 끝으로 김 대표는 계엄 전 어느 날이 전 씨를 만난 마지막 날이었다면서 한길이가 우리 앞으로 정당 정치 근처에도 가지 맙시다. 나중에 늙으면 우리 둘이 서로 가까운 근방에 살면서 정말 행복하게 노후를 꾸려갑시다라고 했다. 그래서 나도 그러마 하고 다짐 또 다짐을 했다. 어쩌다 이렇게까지 되었는지 모르겠다고 했다.